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벌써 이렇게 단풍이 졌습니다. 다가오는 연말 연시 이렇게 날씨도 추워지고 있는데요. 천사분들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여기 찾아왔습니다. 바로 천사 지역사회봉사단인데요. 제가 예전에 삐삐 가지고 다닐 때 천사 치면은 여자친구 만나고 그랬었거든요. 네, 제 나이를 가늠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천사분들을 오늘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담당자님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 지역사회봉사단을 담당하고 있는 정솔 주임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목소리에서부터 벌써 그 착한 기운이 막 뿜어져 나와요. 그 자세한 얘기는 들어가서 해도 될까요?
아닙니다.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가시죠.
네.
네. 여기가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잖아요. 네, 뭐 하는 곳일까요?
네. 저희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는 사회복지사업법 제33조에 의거하여 설립된 법정 단체입니다. 각종 사회복지 사업을 조성하고 서울 시민의 복지 증진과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천사 지역사회봉사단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거는 뭘까요?
네. 지역사회 내 맞춤형 봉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전국 17개 사회복지협의회가 서비스 욕구에 따른 맞춤형 봉사활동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이 천사의 의미가 뭘까요?
천사라는 말은 잘 쓰지 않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처음에는 1,004개의 지역사회 봉사단을 모집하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 네.
네. 아, 그래서
네, 그런데 지금은 전국에서 3,500여 개의 지역사회 봉사단이 운영되고 있거든요.
3,500 훨씬 넘었네요.
네, 맞아요.
2배 이상이 됐네요, 벌써.
네.
와. 그럼 이름을 억사, 일조사 뭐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은 뭐, 예, 그만큼 또 이제
아, 그 부분을 한번 건의해봐야겠네요.
네.
<laughs> 네.
예. 제가 했다고는 비밀로 하시고.
이세준 씨가 했다고. <laughs>
<laughs> 그러면 지역사회봉사단은 어떤 분들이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기술 및 재능이 있는 봉사단체나 동아리 중 5명 이상으로 구성되고 연 4회 이상 봉사 가능한 봉사단이라면 누구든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저도 이제 코미디언이잖아요.
네.
이것도 재능일까요?
아, 그럼요. 재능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봉사하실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 누구든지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오! 오늘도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오늘 봉사하는 단체가 있어요.
오, 진짜 너무 잘 됐다.
네, 오늘 저랑 같이 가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가시죠. 신난다, 신난다.
네.
여긴가요?
네, 이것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단원분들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좀 앉아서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단원님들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드디어 천사를 만났습니다.
네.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 소속으로 원예치료 봉사단 단장을 맡고 있는 서흥순이라고 합니다.
자원봉사자로 온 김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봉사자 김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자원봉사자 안묘환입니다.
네 분이 이렇게 똑같은 조끼를 입고 있으니까 특공대 같아요. 네, 아주 든든합니다. 이 활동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네, 한 15년 됐습니다.
<gasps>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는 1년 정도 됐습니다.
1년 정도.
네네.
10년 조금 넘었어요.
저도 15년 됐습니다.
15년이요. 아, 그러면 공동단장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경력이 비슷하니까.
네.
저는 또 사실 좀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본업은 무엇을 하시는지.
이게 원예 강사가 본업이기 때문에 네, 짬짬이 시간을 내서 봉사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본업은 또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소프트웨어 개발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네. 네.
예. 애로사항 없으세요?
아, 애로사항 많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직 미적인 감각도 없고, 그래가지고 조금 애로사항은 있지만 하나씩 배우면서 하니까 마음에 좀 즐겁고 힐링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좀 보람을 또 느끼시는구나.
네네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거는 뭐 어떤 걸 준비하고 계신 걸까요?
코로나로 힘든 그 시기를 겪은 어르신들에게 식물을 심고 예쁘게 만들고 키우는 과정을 통해서 심리 정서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이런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활동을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이거는 정말 기억에 남는다. 그런 에피소드 있으시면은.
아, 네. 제가 노숙인들 대상으로 이제 원예치료 프로그램을 한 7년 동안 했는데요. 봉사활동 했을 적에 어떤 분이 선생님을 만나서 제가 어떤 삶에 아주 어려움을 겪었는데 꽃이라든지 식물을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많이 얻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헤어지는 그런 장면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게 기억에 남습니다.
좀 홍보하는 차원에서 좀 홍보 좀 해주십시오.
아, 이 봉사는 뭐 시간이 많고 그렇게 해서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을 해서 복지 선진 국가를 이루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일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laughs> 네.
아, 네. 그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랄랄랄라.
밑에 내려놓고.
네네.
예, 더 넣으셔야지 돼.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가운데다가 흙만 너무 많이 채우지 말고 어머니 그만.
이게 정말 이게 집중이 되네요. 이게 너무 즐거워요 지금. 뭐 아드레날린이 지금 막 넘쳐 오르고 있습니다.
잘 키워요. 식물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무야호.
네, 호야.
무야, 호야.
예뻐요 그냥.
벌써 꽃이 폈는데요?
벌써요?
여기 꽃이 폈는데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쁘지 않나요? 제 옷을 형상화했습니다. <laughs> 뭔가에 이렇게 몰두하면서 집중을 하면서 이렇게 창작 활동을 한다는 게 예술가가 된 느낌이었어요. 완성을 했을 때 이 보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한 분 한 분 다 신경을 써주시더라고요. 밀착 마크라고 하죠. 전문가는 괜히 전문가가 아니구나라는 걸 좀 느꼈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작지만 아주 귀한 그런 재능들이 있다면 꼭 활용해서 지역사회 봉사단에 이렇게 함께 활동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같이 해요.
내가 만든 쿠키.
천사 사회 지역사회복지사. <laughs> 제가 개그를 그거 했잖아요. 말 바꿔 하는 거.
장난 나랑 지금 하냐?